사랑의 하나님, 당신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연약한 마음과 상처투성이의 삶이 그대로 드러나지만 그럼에도 매 순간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으시는 당신의 은혜를 우리는 느낍니다. 오늘 당신의 말씀 앞에 설 때 우리의 굳어진 마음이 녹아내리고 당신의 사랑이 우리 존재 안에 깊이 스며들길 원합니다. 돌아서라 부르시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할 자리, 들어야 하는 마음, 들어야 되는 생각 모두 듣게 하시고 우리가 넘어졌던 자리에서 일어나 당신의 품으로 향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 연약한 흔적까지도 당신 안에서 아름답게 변화시켜 가시는 분이심을 오늘도 믿고 신뢰하며 이 하루도 당신께 더 나-, 가까이 나아가는 매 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호세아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어제 호세아 십삼 장에서는 에브라임이 과거 하나님을 경외할 때 번영했으나 우상 숭배로 인해서 몰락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금송아지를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진노를 삽니다. 하나님은 출애굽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했지만 그들의 풍요 속에 하나님을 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배반한 이스라엘을 들짐승처럼 심판하겠다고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왕과 통치자를 의지했으나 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쌓였고 심판과 황폐가 불가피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구원할 의지를 가지시며 회개를 요구하는 내용이 어제 십삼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삼 장까지는 회개에 대한 초대, 그리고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회복에 대한 약속, 그리고 마지막 구 절은 은혜로운 길로의 초대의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아 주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너라. 내가 지은 죄가 너를 걸어 거꾸로 트렸지만, 예, 새번역 성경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받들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아뢰어라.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자비롭게 받아주십시오.
숫송아지를 드리는 대신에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와 불의로 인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참된 회개란 단순히 죄를 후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회개란 눈물, 콧물을 쏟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회개란 삶의 방향 전환입니다. 잘못됨을 바르게 깨닫고 이제는 걸어가는 원래의 길에서 돌아서서 정반대의 길로 걸어가는 삶, 바로 그게 참된 회개입니다. 우린 종종 회개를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죠. 눈물을 쏟고 감정이 격하게 자기의 죄를 고백하면 그것으로 끝이 난 것처럼, 하지만 그것은 회개, 회개와는 거리가 먼 모습이죠. 진짜 참된 회개란 존재가 변해가는 겁니다. 삼 절 말씀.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이스라엘은 애굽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주어진 복된 삶을 잘 지켜가야 합니다. 안타까운 현실은 마치 현실적인 문제 해결의 종교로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이 전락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방 종교를 의지했던 이유는 거기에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대안이 있었습니다. 현실의 문제. 보십시오. 그러한 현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금방 신앙을 버려버리는 이들이 존재합니다. 어, 과거에 어떤 목사님을 만나는데 한 교우가 다른 교회로 이렇게 어, 옮기겠다고 찾아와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뭐, 뭐였냐고 얘기를 저한테 하는데 그 아들이 대학교를 가고 나서 이제 군 입대를 한 겁니다. 근데 군 입대를 이쪽 지역 근처로 군대 배치가 되기를 원하고 기도했는데 저기 강원도 연천인가 거기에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우가 목사님을 찾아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이 기도를 제대로 안 해가지고 우리 아들이 연천에 떨어졌다고. 아유, 다른 교회를 가겠다고. 그리고 진짜 다른 교회로 갔습니다.
참 우, 우스갯소리이긴 한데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더 당신의 선한 뜻대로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어느덧 우리가 가진 신앙이 마치 내 뜻과 내 욕망, 내 생각대로 성취하는 종교로 전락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힘을 잃어갑니다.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참된 신앙이란 내 뜻이 하나님의 뜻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더디디만 옮겨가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막상 자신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우리는 신앙을 버리라고 하는 유혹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이단이라도 상관하지 않는 우리의 신앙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가진 신앙은 문제 해결의 종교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이루어질 일들이죠. 진짜 우리가 가진 참된 신앙의 본 마음과 자세는 하나님과 맺어진 관계 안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문제 해결이 되고 안 되고는 그 뒤의 문제입니다. 그분과의 바른 관계 안에 고민하고 씨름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존재를 쏟아내는 삶, 그것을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본연의 자세, 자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해 걸어가는 이들을 향하여 십사 장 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하나님이 뭐라 그러세요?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친다. 뭐 하는 사람들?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자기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깨닫고 살기 위해 하나님을 향해 전환해서 회개하는 자로 딱 돌아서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시겠다.
하나님은 회개한 백성을 조건 없이 받아주시며 치유와 사랑으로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진실된 회개로 돌아서는 이들 향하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새로운 은총의 삶이 그들에게 주어집니다. 늘 새로운 삶을 주시려는 하나님은 한결같으신데 진실되게 자기 존재의 민낯을 대면하고 돌아, 돌아서려는 사람들이 부재하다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의 어긋남을 고치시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돌아섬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원래 맺어진 바른 관계 안에 나와 너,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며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회복은, 참된 인생의 회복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지워지지 않는 죄의 흔적을 맑게 지으시고 그리고 용서하시고 삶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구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마지막 절은 전체 호세아서의 결론이자 교훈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도, 여호와의 도, 하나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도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의인과 죄인의 운명을 대비하며 하나님의 길이야말로 참된 인생의 지혜가 담겨진 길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돌아선 이들에게 기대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이제는 더 이상 세속적 길을 걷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길에서 믿음으로 참된 열매를 맺는 삶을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달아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자가 참 지혜로운 인생이며 참 지혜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며 주어진 삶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죄와 연약함에도 돌아오라는 초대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모든 죄와 헛된 의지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당신의 사랑과 은혜로 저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이슬 같은 은혜로 살아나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도를 따라 의인의 길을 걷길 원합니다. 당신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